매화마다 충격을 주는 빅마우스 드라마가 아닌가 싶은데요. 방영된 십 화에서는 최도하가 빅마우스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렇다면 그도 똑같이 빅마우스의 하수인이었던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창호의 말에서도 최도하가 빅마우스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십 화에서 빅마우스를 기다리는 창호의 앞에 나타난 인물은 예상했던 대로 소장인 박윤갑이었는데요. 창호의 앞에 나타난 박윤갑은 자신이 빅마우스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창호는 그런 그를 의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타로카드를 내밀며 그를 시험해보지만 그가 알아보지 못하자 박윤갑이 빅마우스가 아니라고 확신한 창호는 그의 문신을 보고 빅마우스의 하수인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창호는 최도하를 시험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요. 빅마우스에 대한 정보를 말할 거라며 취조실에 최도하를 불러낸 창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취조실에서 박윤갑과 나누었던 대화를 들려준 창호로 인해 결국 박윤갑이 체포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체포되는 박윤갑의 모습이 나오는 장면에서 창호는 미호에게 그 장면을 바라보는 재소자들의 표정을 잘 살피라 말하는 장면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장면에서 당황한 표정을 보이는 노박과 양 회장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빅마우스의 정체가 두 사람으로 좁혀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전 박윤갑과 창호의 대화에서 빅마우스가 논문으로 인해 소중한 사람을 잃었다는 사실까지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 사실을 통해 빅마우스의 정체를 예상해보자면 딸을 잃었다 창호에게 말했던 노박이 제일 유력한 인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전 노박이 창호에게 소원을 빌러왔을 때 그의 말을 떠올려보면 자신에게 외동딸이 하나 있는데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말했습니다. 가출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신이 누구한테 원한을 살 일도 없다고 말하며 창호에게 자신의 딸을 찾아달라 부탁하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노박의 딸이 서교수의 논문과 관련이 있고 그로 인해 죽음을 맞이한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그녀의 죽음에는 어르신과 엔알포럼 사람들이 연관되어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지금까지 빅마우스인 제일 유력한 인물은 노박이 아닐까 생각되죠. 한편 이번 십 화에서는 최도하도 빅마우스의 정체를 알아내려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후 상황으로는 빅마우스의 정체를 알아내려는 인물이 창호뿐만 아니라 최도하도 추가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최도하가 자신을 돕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 창호와 최도하의 보이지 않는 대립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최도하에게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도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십일 화 예고에서는 본격적으로 교도소 내에 있는 빅마우스의 정체를 찾으려 하는 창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창호는 새로 소장으로 부임한 간수철에게 빅마우스를 잡지 못하면 계획했던 것들이 다 무너진다 이야기하고 있었고, 미호는 실험 대상인 재소자들을 보며 서 교수를 죽인 것도 모자라 무엇을 은폐하겠다고라고 말하고 있었죠. 그리고 수감된 박윤갑에게 창호는 빅마우스도 그의 목숨을 보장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었고 빅마우스가 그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 말했는데요. 이후 최도하가 어떤 두 사람을 없애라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아마도 그 두 사람은 창호와 박윤갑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공지훈이 그들의 싸움을 지켜보며 자신들은 가만히 지켜보고 있다가 한꺼번에 잡을 거라 말했는데요. 아마도 창호와 최도하의 대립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 한꺼번에 두 사람을 처리하려는 계획이 있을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예고 마지막에는 이번에도 나타나지 않으면 이 계획을 모두 엎어버릴 거라는 창호의 말까지 들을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무슨 계획으로 빅마우스를 끌어내려는 창호가 아닐까 생각되죠. 그렇게 방영된 십일 화에서는 본격적인 창호와 최도하의 대립이 시작되고 그 안에서 빅마우스를 찾아내려는 창호와 최도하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제일 궁금한 점은 빅마우스의 정체이기도 하지만 최도하에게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는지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과연 방영될 십일 화에서는 어떤 충격적인 내용들이 밝혀지게 될까요? 그리고 예고 후반부 부분에서 위험에 빠진 것으로 보이는 미호와 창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떤 상황으로 인해 그들에게 위험이 닥치게 되었는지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과연 진짜 빅마우스의 정체는 딸을 잃어버렸다 말했던 노박이 맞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